지진 특별 30일 연합기도 15번째 날. 주님, 대지진 후 사망의 냄새가 가득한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와 회복, 생명의 향기가 그 땅과 민족들 가운데 가득 차도록 불어오게 하소서. 주님의 진정한 치유와 회복과 생명의 향기가 튀르키예와 시리아 위에 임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친 이재민들을 위하여 전심으로 섬기는 현지 사역자들의 귀한 수고와 헌신이 주님의 발 위에 부어진 향유의 향기가 되게 하소서. 지진 피해 지역에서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번 라마단 기간 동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가 튀르키예와 시리아 그리고 온 중동과 이슬람권 위에 봄바람처럼 불어오게 하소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온 중동과 이슬람권의 영적 기후가 변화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고린도 후서 2장 14절로 16절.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땅과 영혼들 위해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